자, 2경기 1쿼터, 2경기 1쿼터, AP? AP 2경기 1쿼터. 어, 나이스.
파울.
어, 이거 광각도 훨씬 더 깔끔하다.
야,
저번 주 핸드폰은 이 광각이 안 나왔잖아요.
동빈이 형 거예요.
네, 아, 모르겠어요. 오, 역시 사진은 아이폰인가? 근데 나 12 프로 썼었는데 12 프로 좋긴 좋았어.
프로는 돼야 쓸만하더라고요.
네.
일반은 그냥 그렇고.
음.
어, 죄송합니다.
아무도 못 들었어.
잘했네. Nice, nice! 급해! 슛이 급해, 슛이. Good shot. Nice!
최대 슛.
어, 좀 작아졌다? 우리 팀이 작긴 작네요.
네.
형하고 상현이 형 빼면 다 스몰이야.
아, 근데 우리 팀 원래 빅 맨들이 다 있는데 하빈이 형 빼고.
아, 그러네.
오유.
하빈이 형도, 아, 하빈이 형 빼네. 상현이 형하고 형하고 빠지고.
어.
근데 8명이라서.
근데 오히려 빅 맨은 딱 두 명 정도가.
빠지면. 바로
아이고, 아까워라. 아, 여기서 알게 되는 스킬존 림의 탄성.
네.
탄성 진짜 오진다.
이야.
거의 림에 닿을 뻔했어. 나이스 커.
가야지. 써야지. 그래서 빼면 그냥 3초인데?
어.
3초인데?
아유 까비, 아유 까비.
그죠?
우와. 자, 이거 스킬존 골대 아니었으면 들어갔다 이거.
들어갔네. 아, 안 들어갔어.
와, 저 탄성 진짜.
한세, 한세, 2점.
역시 달리는 센터.
딱. 어.
아, 아까워라.
와우!
하흠이 점프력이 씨, 개높네. 숄더를 메이웨더야? <laughs>
너무 너무 spacing 너무 안 좋다.
아, 너무 너무 요런 라인업에서는
아니, 공간이 너무 좁게 쓰인 것 같은데요?
예. 지금 이미 꽉 차 있잖아 지금.
그러니까
이럴 때는 two-man game 하는 거보다는 좀 킥 아웃으로 외곽 쏘는 거를 좀 빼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방금 넣었죠?
방금 예. 넣었어, 넣었어. 하빈이 형하고 상현이 형이 안에 있으면 꽉 차니까 지금 형광이까지 있으니까 이럴 때는 그냥 아까처럼 그렇지.
그렇지.
차라리 저렇게 쏴주는 게 낫지.
아, 한 번 안 올렸어. Good. 우리 공간 너무 좁아. 같은 블럭에 두 명씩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우.
아, 좋았는데 두 명이 좋았다.
뭐야? 깜짝이야.
그래서 이제 너무
좀 풀어줘야지. 그래서 지금 하흠이가 이쪽으로 빠져있는데
공간이 너무 겹쳐.
또 오른쪽으로 가네.
좋다. 그래, 이건 쏴야지. 이건 쏴야 돼. 이건 쐈어야 됐어.
까비. 시합만 하면 왜 이렇게 체중이 뒤로 가지?
체중이?
체중이 너무 뒤로 가서 쓰니까 팔로 던지고.
응. 오버되는 거보단 낫지.
네?
오버되는 거보단 낫지.
아이고, 까비! 이 팀의 에이스 내가 먹는다.
리바 잡으면 무조건 뛰어. 아울렛 바로 다 뿌린다.
오케이, 오케이. 던져! 자성이 형 잘생겼어.
키만 작아서 그렇지.
아니, 키까지 크면 양아치죠.
진짜. 오우.
어우.
오랜만에 보는 클래식 기술이다.
됐다, 됐다, 이건 됐다. 와우! 까비!
아, 까비.
아, 좋았는데. 그치, 우리는 속공 가야 돼. 벌려, 벌려!
아, 긁었다.
잘 긁어. 또 더블 스코어네.
또? 얼마나 먹은 거야, 도대체 점수를?
에이스 두 명이 빠져서 그래요.
어, 맞네. 올.
아, 살짝 늦었다. 좋았는데, 잘 봤는데.
응. 드라이브인을 하면 안 된다고.
많은데. 나이스!
쓰리 찬스를 만들어야 된다고.
뛰어! 뛰어, 그대로 뛰어! 나이스.
동명 씨 지금 속공 점수를 얼마나 넣는 거야?
잘 뛰었어!
한 15점 넣은 것 같은데.
동명이가 빨라가지고.
음. 우리 팀이 지금 스몰 라인업이구나. 상현이 형 빼고는.
예, 스몰 라인. 예, 어쩔 수 없어.
그러면 힘든 싸움을 하고 있는 게 맞네.
그렇지.
그렇지. 가자. 이럴 때 하나씩 해주던데 동빈이 형이.
절규 진짜 웃기네. <laughs> 안 돼! 안 돼! 오.
저기서 파울을 해버렸어?
막판 파울을. 안 돼!
확실하게 하지. 파울은 확실하게.
확실하게 공을
빼내던가.
손을 확실히 쳐버리던가. 아유, 깔끔.
오케이, 인정.
안 들어갔음.